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순제 육 일째 되는 날 여러분과 또 이렇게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고 또 귀한 은혜를 나눌 수 있게 된 거 감사드리고, 또 오늘 하루가 말씀을 해서 여러분에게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요, 어, 마태복음에 있는 말씀 지속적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육 장에 어, 우리 산상수훈 중에 어저께 오 장에서는 팔복을 나눴고요. 오늘 육 장에서는 어, 여러분 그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도 어, 성경 구절 하나 외우시는 거 없어도 어, 외우실 수 있는 주기도문에 대해서 오늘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본문의 말씀 읽어드릴게요. 육 장 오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 연극 배우처럼 해서는 안 된다. 그들은 남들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길 모퉁이에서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내가 분명히 말한다. 그들은 이미 그들이 받을 상을 다 받았다. 그렇게 하지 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히 계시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러면 은밀하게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실 것이다. 너희는 기도 중에 중언부언하지 마라. 그것들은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다. 그들은 어, 말을 더 많이 해야 응답을 받는 줄고 생각한다. 그러니 그들을 본받지 말라. 네가 알다시피 네 아버지는 네가 구하기 전에 너에게 필요한 걸 알고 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땅에서 이루는 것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렇다. 너희가 너희에게 나쁜 짓 한 사람을 용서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실 것이다. 하지만 너희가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가 잘못한 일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교회를 다니면서 성경 구절 하나 못 외워도 그래도 이 주기도문은 다 외우지 않습니까? 또 하나가 우리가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이 주기도문을 예배 마칠 때 하는 걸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교회를 섬길 때 청년들이 굉장히 많은 교회였는데 거기에 어떤 청년이 한국에서 와가지고 이 교회 좀 이상해요. 그래서 왜 이상하냐 했더니 왜 주기도문을 예배 중간에 넣어요? 왜 저희가 이제 그때 이제 어 저희는 성시 교독 대신에 이제 주기도문으로 어 그 넣었던 적이 있어요. 그건 이유가 뭐냐면 주께서 이와 같이 기도하라는 그 기도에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시간이 없는 도중에 과정에 여러분과 주기도문 하나하나를 다 뜯어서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 모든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기도를 받기를 원하시는지 주님께서 가르치셨던 그 기도가 예배 중에 우리의 고백이 되기 위해서 제가 이제 그 주기도문을 넣었었는데, 그런데 이제 그걸 보고 왜 마지막에 아니고 중간에 있냐, 이 교회는 이단 아니냐 라는 어 얘기를 듣고 웃지 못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만큼 우리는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 하는 모든 것들 중에서 정말 잘 모르고 하는 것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거를 전문 용어로 dead tradition이라고 그러거든요. Tradition하게 전통적으로 내려오긴 했는데 그게 왜 하는지 이유가 뭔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하는 것을 그 개념이나 의, 의미가 없이 그냥 한 것을 저희는 어, 죽은 전통이라고 얘기하죠. 근데 이 교회 안에는 죽은 전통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하나가 바로 이 오늘 산상수훈 중에 말씀하시는 주기도문입니다. 여러분, 어저께 우리가 복 팔복을 얘기하면서도 얘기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는요, 그 율법을 일 점 일 획도 어기지 않고 다 이루셔야 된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유는 율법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왜 율법이 중요하냐? 율법을 잘 지키는 자가 은혜에 이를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율법으로 치우치면 어떻게 되냐? 율법주의자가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는요, 오늘 주님께서 이 본문의 말씀 오 절에 보면 너희 기도할 때 이렇게 해야 돼. 연극 배우처럼, 다른 버전인데 연극 배우처럼 하면 안 되고 남들이 듣, 듣게끔, 아, 나 기도 많이 해. 아, 뭐 나는 기도를 이렇게 해. 그리고 기도할 때 일부러 큰 소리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덕을 끼치지 못하고, 이런 모습들의 기도들은 전부 가짜라는 거예요. 진정한 기도는 네가 다른 사람이 죄지고 하나님과 너의 은밀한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기도가 진짜 기도라는 거예요. 왜? 기도를 받을 대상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우리는 이 대상이 헷갈릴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모양새에 힘을 많이 주고 모양새에 힘을 많이 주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결국엔 하나님보다 사람이 더 신경 쓰일 수밖에 없는 우리의 신앙에 어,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지는 올바르지 못한 비본질적인 죽은 전통과 같은 모습들을 우리가 받아들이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모습들이 연약한 우리에게 얼마든지 존재할 수 있다는 거죠. 그걸 통해서 오늘 주님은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얘기하시면서 아울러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까지 우리에게 어, 주시고 계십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요, 여러분, 어, 그러면서 마지막에 어, 우리가 사람을 용서하며 누군가를 용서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도 우리를 용서하신다고 얘기하시죠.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주기도문이 갖고 있는 놀라운 힘 중에 하나는요, 어린아이 때 외웠을 때 이해한 것에 대한 은혜와 나이가 먹으면서 똑같은 주기도문이라도 그 가르쳐주신 기도문에도 우리가 어, 외우고 우리가 묵상할 때마다 그 삶의 연륜에 따라서 그것이 다르게 느껴진다는 거죠. 그만큼 주님의 기도는 그 큰데 그 큰 이유가 뭐냐면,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 복음의 복음 선포의 복음 증거의 가장 핵심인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아들을 주실 만큼 사랑하신 용서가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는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신앙적으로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요, 우리의 기도의 대다수의 내용이 뭡니까? 대다수의 내용은 어, 어, 저도 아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교회를 또 섬기다 보니까 또 우리 어, 식구들이 사업체들을 하는, 하는 우리 교회 식구들이 많다 보니까 늘 그런 부분들을 먼저 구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주님의 기도를 여러분께서 묵상해 보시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다라고 얘기하시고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또 시작을 하고요. 끊임없이 하나님의 나라와 이 땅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같이 등장시키시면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해져야 되는 것들을 갖가지 다른 표현으로 쓰고 계신 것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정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구해야 될 건 우리가 식구들을 위해서 구하고 우리가 중보기도를 하고 다 중요하지만 그 모든 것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기도 중에 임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어떤 어, 과오를 범하게 되냐면요. 마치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제 팔복에서도 그랬지만 이 주님 앞에서 이제 이분이 정말 메시아인가라는 것을 가질 때 자기들이 바랬던 메시아상이 있잖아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해방시켜주고 그리고 낮게 살게 해주고 그리고 자유를 줄 거라는 자신들만이 갖고 있었던 그 모습이 있다고요. 그 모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거거든요. 그분이 진짜 메시아였는데 나는 가짜 메시아를 믿는 것 때문에 진짜 메시아를, 나는 그 메시아를 기다린다, 누구보다도 기다린다고 얘기하면서 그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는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안에도 무엇이 있냐면 예수님께서 정말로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주시기를 원하는 것이, 예? 그 정말로 원하는 것이 주의 기도문에 담겨져 있고 그것의 근본이 뭐냐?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건데 그것이 아닌 내 나라를 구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내 나라를. 내가 원하는 메시아상을 내가 그려서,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진짜인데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붙듯이 내가 원하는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나의 나라를 구할 수 있는 그런 심각한 과오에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부분이 생기냐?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시지 않을 때 그 응답되지 않은 것을 통해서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은 선하시니, 제가 잘 쓰는 말 있잖아요. 빌립보서 일 장 팔 절에 뭐라 그랬죠? 선하시는 일을 시작하시니까 마지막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신다고 그랬잖아요. 그걸 믿노라라고 바울 선생님이 얘기하시잖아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내게 지금 이 일이 일어나지 않았지만 주님께서는 더 선하신 일이 있습니다라는 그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떨어져야 될 그 기프트, 선물이 아니라 giver, 그 선물을 주는 일을 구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더 집중되는 기도가 아니라 어떻게 되냐면 실망하고 낙심하고 왜 이것이 안 될까라는 내가 바라는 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내가 바라는 나의 신앙, 하나님이 주시는 신앙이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보다 내가 먼저 되는, 어, 그게 굉장히 얇아요. 그리고 작아요. 그런데도 뭐 불구하고 그것에 빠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오류를 우리가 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굉장히 많이 우리가 그런 모습들을 보고 우리도 그런 모습에 해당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요, 그 콘터스를 타고 다른 어, state에서 그 말씀을 전하고 돌아오다가 콘터스를 타고, 제가 콘터스를 좋아하는 게 이유가 두 가지인데, 하나, 그 두 번 다 비슷한 케이스였어요. 한 번은 아주 오래전에 거의 한 이십 년쯤일 거예요. 콘터스 타고 들어오다가 어떤 유학생의 부모가 학비를 저한테 부탁을 그 좀 갖다 달라고, 그래서 봉투에다 넣어서 그걸 주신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이렇게 옆에 끼는 가방 있죠. 그거 뭐라 그러죠? 요새 어 여자분들도 많이 하시던데, 어쨌든 그런 옛날에 그 일수 가방 같이 생긴 거, 그거 한참 유행일 때 거기다 넣어놓고 시드니에서 제가 화장실을 갔다가 오면서 그 가방을 놓고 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domestic에서 내, 그 인터내셔널에서 domestic으로 국제선에서 국내선 하는 버스를 탔는데, 그 버스를 타고 가는데 저 뒤에서 콘터스 직원이 반개차 같은 그 공항에 있는, 여러분 아시죠? 활주로에 조그만 이렇게 납작한 차, 그거를 타고 이 차를 계속 쫓아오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관심 없이 봤어요. 근데 계속 보다가 보니까 우리가 서는데 같이 서요. 그러더니 이분이 헐레벌떡 막 오시면서 그걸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요. 그 가방을 제가 두고 왔다는 사실도 전 몰랐거든요. 왜냐면 다른 짐들이 많아서, 들고 있는 것이 많아서. 근데 그분이 제가 화장실에 있을 때 같이 있었는데 제가 그걸 놓고 간 걸 보고 그 콘터스 직원이 그거를 갖고 오셔가지고 저에게 주셨던 거예요. 그때 제가 콘터스 그 직원의 행동 때문에 콘터스 전체를 신뢰하게 됐는데, 그 뒤로 한참 시간이 지나서 제가 다른 state에서 아마 제 기억에는 퀸슬랜드 같아요. 설교를 하고 내려오다가 제가 그만 컴퓨터로 막 정리를 해놓고 그 앞에 그 의자에 이거 끼워놓는 거 있잖아요. 그 이렇게 캐탈로그 껴놓고 막 이렇게 그 안전지침 뭐 껴놓고 하는 거, 그 보드, 그, 그거 있는 거, 거기에다 그거를 꼽아 놓은 거예요. 컴퓨터를. 그리고 나서 내릴 때 그만 제가 그냥 내려버렸어요. 저 뭐 자주 그러는 사람은 아닌데 그날 그랬거든요. 근데 그렇게 놓고 나와서 한참을 걸어가다가 아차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근데 그때 컴퓨터를 거기다 놓고 온다고 생각을 안 하고요. 컴퓨터를 챙겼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서 가방을 봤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전에 커피숍을 들렸었고요. 그리고 어 그 전에 그 주차 때문에 그, 아, 그 저기 뭐야, 인포메이션 데스크를 갔었어요. 그 두 군데를 다 갔는데 찾는데 없는 거예요. 저는 그 비행기 앞에 꼽아놨다는 건 생각도 못 했거든요. 아무리 찾아도 없어서 그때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이거 그래도 하나님 말씀 정리한 거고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수백 개가 들어있는데 하나님이 이거, 물론 하나님께서 성경책만 주셔도 설교할 수 있지만 그간에 하나님과 씨름했던 모든 것들이 그 컴퓨터 안에 다 있는데 하나님 이거 찾게 해주시면 안 돼요? 라고 막 기도하다가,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중요한 건데 내가 왜 신경 쓰지 않고 했나라는 마음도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눈물도 약간 나고 약간 서럽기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성 호르몬이 나와서 그런 게 아닙니다. 정말로 여러분도 뭔가를 잃어버렸을 때 그 간절함이 있잖아요. 예, 특별히 그것이 여러분에게 굉장히 중요한 거라면 아마 여러분들 케이스는 전화기 같은 경우가 그럴 거예요. 근데 저는 어쨌든 물건을 하나 가지면 저는 십 년 넘게 쓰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은 십 년 동안의 모든, 어, 저의 삶이 그 안에 다 담겨져 있다는 뜻이잖아요. 어떤 물건이든지. 그래서 막 울면서 기도하다가 갑자기 딱 생각이 난 거예요. 혹시 그 앞에다 두고 온 것이 아닐까? 그래서 막 부지런히 갔죠. 근데 이미 청소도 다 끝나고 다 나온 상태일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국내에서는요, 왔다가 조금 지나면 바로 그 비행기 타고 다시 돌아가잖아요. 그 기장만 바꿔서. 그러니까 그걸 잘 알던 터라 걱정이 많이 됐죠. 하지만 그냥 가봤어요. 가서 안내 데스크에 딱 가서 물어보니까 아, 막 웃으면서 어떻게 생겼냐, 기종이 뭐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다 얘기하니까 이분이 웃으면서 그 컴퓨터를 이렇게 돌려주더라고요. 여러분, 물건을 잃어버리고 찾는 건 별게 아닐 거예요. 누구나 경험했던 걸 거예요. 그런데 그 물건을 찾을 때 정말로 수고하고 마음 졸였던 사람은 그것이 뭔지를 잘 알죠. 제가 여러분에게 무엇을 말씀을 드리냐면, 그것이 그렇게 마음 졸이고 그럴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그것이 여러분에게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이 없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그와 같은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기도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고백 속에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것이 없어도 내가 아무것도 문제가 없다 그러면 나는 신앙생활을 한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나의 나라를 찾아가는 사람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여러분 정말로 중요한 말씀이에요. 한번 다시 생각해봐서 내가 정말 잃어버린 것을, 중요한 것을 잃어버렸을 때 찾는 간절한 것처럼, 왜요? 그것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이잖아요. 그것처럼 내 기도에 그리고 내 신앙생활에 정말로 잃어버리면 안 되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있는가. 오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받으실 수 있는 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삶을 통해서 또 오늘 하루를 통해서 하늘에 계신 그 아버지가 여러분을 통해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고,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용서해 준 것처럼 우리가 용서하며, 그래서 그것이 아무리 작은 거라도, 그것이 일 년치 십 년치가 아니더라도 일용할 양식, 오늘 하루 주실 데일리 브레드만큼이라도 하나님 고맙습니다라는 여러분의 감사의 마음이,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고 소중하게 잃지 않게 해서 다만 모든 악에서 나를 구하게 해달라는 그 기도가 우리와 우리 가정과 교회와 또 여러분이 함께 하시는 모든 관계를 살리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시는 귀한 통로가 되는 삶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할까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기도문을 통해서 사람들은 자신들이 갖고 있었던 메시아상과 주님이 달라 하나님 그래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과오를 범했듯이 우리도 주의 기도문을 날마다 외우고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 그러면서도 정말로 주의 기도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지 못하고 그저 일용할 양식이 배가가 되는 것들만 구하거나 아니면 악에서 구해달라는 그 간구한 기도들만 있었기에 하나님 어쩌면 우리는 정말로 그 기도 속에 깊이 있는 하나님께서 그 골방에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 그리고 깊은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살았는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읽었던 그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 그 묵상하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것이 이 땅에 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오늘 하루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모든 당신의 백성들을 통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그 이름을 높이 받을 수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른들로부터 자녀들에게까지 하나님 그리 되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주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나라를 덮어 그 큰 은혜로 사실 수 있는 귀한 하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